네, 2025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햇수로는 K파티가 9년이 됐어요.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한 자리에서 오래 한다고 그게 옳은 소린 거냐. 그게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한다고 그게 하나님의 뜻인 거냐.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한번 해보세요, 여기서. 진짜. 서울시의회에서도 한번 해보시고 여기에서 한번 집회 신고 내보고 해보세요. 그 말씀 드리고 싶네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희 가정 환경이나 사회적 여건이 이곳에 광화문에 한 주도 빠짐없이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여러 상황이 복합적으로 저에게 안 좋은 일이 있거나 힘겨운 일이 있거나 저희 도움이 필요하신 분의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환경을 다 뚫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나올 수 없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부족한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